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그 프로젝트를 만드는 내용을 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자, 구글에다가 spring.io라고 검색을 하고 네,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여기 이제 스프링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STS도 다운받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고요. 뭐 공식 문서도 여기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거고, 자, 프로젝트 메뉴에서 가장 하단에 Spring Initializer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서 자, 여기 프로젝트는 네, 요게 이제 Gradle로 이제 build 관리를 하겠다, 뭐 이런 의미고, 네, 개발 언어는 자바. 자, 그리고 스프링 부트 버전인데 지금 현재 3.3.0까지가 뭐 나와 있고요. 이제 여기서는 3.2.6 버전을 선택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네, 여기 프로젝트 메타데이터에서 자, 여기를 이렇게 좀 구분을 위해서 네, artifact 이름을 좀 길게 썼는데 뭐 보시는 분들은 뭐 여기 그냥 보드로만 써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name 부분이 이제 프로젝트 이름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자, 여기 기본 패키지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네. 자, 그 다음에 packaging은 jar. 네, 그 다음에 사용하는 JDK는 21. 자, 여기서 이제 dependency가 좀 중요한데, 자, 롬복, 그 다음에 Spring Web, 그리고 Thymeleaf. 뭐 사실 Thymeleaf를 쓰진 않는데요. 네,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포함시키는 게 나중에 사용하기가 편할 거고요. 자, 그다음에 여기 SQL이라는 카테고리에서 자, 먼저 첫 번째 선택해야 되는 건 Spring Data JPA를 선택해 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에 맞게 저는 이제 MySQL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MySQL 드라이버를 추가해 줘야 됩니다. 네, 요렇게 Lombok, Spring Web, Thymeleaf, 그 다음에 Spring Data JPA, 그리고 MySQL 드라이버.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네, generate를 클릭하면 이제 프로젝트 파일을 다운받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압축 파일이 다운받아지고요. 자, 요걸 압축을 풀고 들어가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네, 폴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IntelliJ에서 열어야 되는데, 자, IntelliJ에서 파일 오픈. 자, 그리고 다운받은 파일을 네, 열어줍니다.
자, 폴더에서 build.gradle 파일을 선택하고 오픈을 해주시면 돼요. Open as project 클릭하고 trust 네, this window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우측 하단에 dependency에 따라서 네, 뭐 좀 초반에 다운받는 작업이 좀 진행이 되고, 자, 다운을 다 받았으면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프로젝트 이름에 어플리케이션이 붙은 클래스를 열고, 자, 여기 클래스 옆에 요 실행 버튼을 클릭해서 run. 자, 그러면 아마 실행이 안 될 거예요. 네, 실행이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 실행이 안 되는 이유는 이제 DB 부분이 연동되지 않아서 이제 발생하는 에러인데, 이제 그 세팅에 대한 부분은 네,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